지난 19일 토요일 유더업 동아시아 도서관에서 코리안스 인 쿠바의 공저자 말딸 림킴이 쿠바에 있는 한국인들에 대하여 강연을 열었습니다. 현장에서 이정문 특파원입니다. 100여 명이 참석한 강연은 20여 분의 짧은 쿠바에 정착한 한국인들에 대한 다큐멘터리, 뿌리찾기로 막을 열었습니다. 자신의 짧은 소개와 함께 말타 림킴 씨는 쿠바에 왜 한국인들이 정착하게 됐는지, 현재 쿠바에 정착한 한국인들은 어떤 생활을 하는지 등등, 쿠바에 살고 있는 한국인의 역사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쿠바 특집 북소리 강연에서 말달림 김 씨는 현재 쿠바 한인들이 현지인들과 결혼하며 쿠바 문화에 동화되어 한국인에 대한 정체성이 사라지고 있다며 안타까워했습니다. Eh, no fue la primera idea, no fue, fue de mi esposa, era historiador y conversaba mucho con mi papá. Mi papá hablaba mucho de la historia, de, eh, comenzó a trabajar en eso y yo me sumé. Y creo que es un. Fue una tarea, una idea muy buena porque no se perdió. En estos momentos no hubiera sido posible reconstruir todo lo que se reconstruye en Ezequiel. Porque ya han muerto muchas personas. Aportaron eh, eh, información, fotos. es un documento de un amigo mío que es profesor aquí en la Universidad de Crete. Y estaba muy intrigado por pensar que había una 스페인어로 진행된 강연은 쿠바 현지에 설립된 한인교회 설교자께서 한국어로 통역을 맡아 진행되었습니다. 생계 유지를 위해 쿠바에서 사탕수수를 수확하며 쿠바 정부에서 세워준 공동터에서 끼니를 겨우 채우며 살아간 첫 쿠바 이주 한국인들이 쿠바에 도착해 처음 한 일이 한인회를 세우는 것이었습니다. 당장의 끼니 해결과 더 나은 삶보다 중요한 우리 정체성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했던 쿠바 한인 동포의 정신을 기리며 이민사회에서 우리의 마음가짐을 다시 한번 일깨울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